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자, 이렇게 x가 4보다 클 때와 4보다 작거나 같을 때로 함수가 나눠져 있네요. 유리함수하고 무리함수가 붙어 있는데 그다음에 f3과 fk의 곱은 20입니다. 자, 함수 fx의 치역은 y는 2보다 크다예요. 지금 유리함수는 미지수가 없고요. 무리함수는 미지수가 있네. 그럼 유리함수를 먼저 그려봅시다. 자, 유리함수의 그래프를 위해서 점근선을 찾아보면요. x-2에 플러스 5니까 x-2분의 5 플러스 2. 점근선은 x는 2, y도 2다 맞죠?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자, x는 2, y도 2. 그리고 그래프가 이렇게 있을 텐데, 자, y가 2보다 크다니까, 자, 여기 2보다 작은 곳에, x가 2보다 작은 곳에는 존재하지 않을 거고, 맞죠? 그럼 일단 그래프가 x는 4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자, 그래프는 자, x가 4인 곳에 대입해주면, 자, 4-2분의 4 곱하기 2 플러스 1이므로 2분의 9다 맞죠? 즉 4, 2분의 9를 지나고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되겠네. 자, 그래서 유리함수 그래프를 그렸고요. 무리함수 그래프는 자, 나에 보면 임의의 실수 x1, x2에 대해서 x1과 x2가 다르면 fx1과 fx2가 서로 다르다 라는 건 1대1 네, 함수를 나타내는 표현이다 맞죠? 1대1 함수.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 맞죠? 무리함수 그래프가. 즉 무리함수 그래프도 4, 2분의 9를 지나잖아요. 그러면 자, 4를 대입해서 y 값이 2분의 9가 된다는 걸 알 수 있네. 이 점을 같이 지나니까 뭐 0이니까요. a는 네, 2분의 9인 걸 찾을 수 있네요. A는 2분의 9요. 자, f3과 fk의 곱이 22야. 자, f3은 무리함수 그래프 대입해야겠죠. 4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즉 4-x 플러스 2분의 9에 자, 여기다가 x에다가 3을 대입하면 자, f3은 루트 네, 4-3 플러스 2분의 9, 즉 2분의 11이 되네요. 2분의 11. 그렇다면 네, 2분의 11 곱하기 fk가 22인 거네, 맞죠? 그럼 fk는 네, 4라는 걸 알 수 있죠. Fk는 4. 그러면 유리함수에 자, 여기 위에 적어볼게요. 유리함수에다가 x에 k를 대입하면 k 마이너스 2분의 2k 플러스 1, 이 값이 얼마 돼야 돼요? 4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k는 2분의 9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1부터 20까지 자연수 중에서 서로 다른 3개의 자연수를 뽑을 때, 자, 홀수와 짝수가 모두 포함되는 경우를 찾아봅시다. 홀수와 짝수가 모두 포함된다면, 자, 3개의 자연수니까 뭐 홀수 2개, 짝수 하나, 혹은 뭐 홀수 하나, 짝수 2개 이런 식으로 뽑아야 될 텐데, 자, 이 주어진 경우의 반대는 모두 홀수이거나 모두 짝수이거나 이것만 아니면 되죠. 그럼 전체 경우, 자, 20개 중에 3개를 뽑는 경우 중에서요, 20개 3개를 뽑으면 1140가지가 나오거든요. 자, 20개 중에 3개를 뽑는 경우 중에 모두 홀수를 뽑는 경우, 홀수는 10개잖아? 네, 모두 홀수는 10개 중에 3개를 뽑는 경우, 그리고 모두 짝수를 뽑는 경우도 10개 중에 3개를 뽑는 경우, 각각 경우는 120이므로, 자, 그리고 겹치는 게 있다면 다시 더해줘야 되는데 모두 홀수를 뽑거나 모두 짝수를 뽑을 때 겹치는 건 없다, 맞죠? 중복되는 경우는 없기 때문에 정답은 1140에서 120을 두 번만 빼주면 정답이 되겠네요. 정답은 900이 되겠습니다. 자, 6개 문자 A, B, C, D, E, F를 일렬로 나열할 텐데 A와 B 또는 B와 C가 이웃하는 경우를 찾아봅시다. 자, 또는이니까 이제 A와 B가 이웃하고 또 B와 C가 이웃하는 경우를 더해주면 되겠다, 맞죠? 그럼 먼저 A와 B가 이웃한 경우를 찾아봅시다. A와 B가 이웃하니까 A와 B를 한 문자로 보고 나머지 C, D, E, F와 함께 이 5개 문자를 일렬로 나열하고요. 120까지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A와 B가 서로 자리를 바꿀 수 있잖아, 그죠? 이건 2팩 두 가지. 그래서 이 경우의 수는 120 곱하기 2, 네, 240까지가 될 거고요. 이번에는 B와 C가 이웃한 경우, 그럼 B와 C를 제외한 A, D, E, F 역시 5개를 나열하는 경우 120, 그 다음 B와 C가 서로 자리 바꿀 수 있는 경우 두 가지. 그래서 120 곱하기 2가 돼서 네, 240까지입니다. 근데 여기에는 A, B가 이웃하고 그리고 지금 여기 240까지는 B와 C도 이웃한 경우가 포함될 수가 있어요. 물론 여기 B와 C가 이웃한 경우에는 A와 B도 이웃한 경우가 포함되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A, B, C, D가 모두 이웃한 경우, A, B, C죠. 죄송합니다. B는 겹치니까 A, B, C를 한 문자로 생각해서 자, A, B, C를 제외한 D, E, F 4개를 나열해 주고요. 24가지와 그 다음에 자, 지금 A도 B와 B도 C와 이웃해야 되므로 A와 C를 자리 바꾸는 경우만 생각해 주면 되겠죠. A와 C를 자리 바꾸는 경우는 두 가지. 그래서 48가지는 겹치는 거야. <clears throat> 그러므로 정답은 240과 240을 더해주고 네, 48을 빼줘서 432가 되겠습니다. 자, 집합 A는 마이, 마일, 0, 1, 2 다섯 개를 원소로 가지는 집합인데, 자, 함수 fx는 A에서 A로 함수예요. 즉 A에서 A로 자, 마이, 마일, 0, 1, 2를 정의역으로, 그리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0, 1, 2를 공역으로 가집니다. A에서 A로 함수인데, 자, 나 조건을 보니까 모든 함수 x에 대해서 f-x가 마이너스 fx를 만족한대요. 그러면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해보면 f2는 마이너스 f 마이너스 2가 될 거고요. 그 다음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f1은 마이너스 f 마이너스 1입니다. 0을 대입하면 f0은 마이너스 f0이 될 거고요. 이번에 1을 대입하면 f-1은 마이너스 f1, 2를 대입하면 f-2는 마이너스 f2네요. 근데 지금 처음에 나왔던 f2는 f 마이너스 2와 마지막에 있는 건 사실 같은 거죠. 사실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똑같은 거다, 맞죠? 그럼 네 번째하고 다섯 번째 경우는 같은 경우니까 지워버리고 생각하면요. 자, 세 번째 경우를 먼저 보면 지금 여러분 세 번째 f0은 0인 거죠. 그러면 0은 0으로 대응이 돼야 돼요. 그리고 자 보세요. f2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f2가 정해지면 f- 도 정해지는 거야. f2 값에 마이너스를 붙이면 되니까. 그 다음에 f1이 정해지면 f-1도 정해지는 겁니다. 마이너스를 그대로 붙이면 되니까. 이건 기준을 f-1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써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f-2가 뭐 2면 f2는 마이너스 2로 대응되는 거고요. 그러므로 자, 우리는 여기서 f2가 얼마가 될 것인지 f1이 얼마가 될 것인지만 찾아주면 됩니다. 그럼 자동적으로 f-2, f-1도 찾아질 테니까. 자, f0은 0으로 대응되니까 우리가 경우를 생각할 필요 없고요. 자, f2가 대응될 수 있는 숫자는 5가지지. f1이 대응될 수 있는 숫자는 또 5가지입니다. 맞죠?
자, 다시 한번 설명하지만 f-2와 f-1은 따로 경우의 수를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f2가 정해지면 f-2도 정해지는 거니까. 그래서 정답은 25가지가 되겠네요. 자, 그림과 같이 4개 영역 A, B, C, D에 서로 다른 4개의 색을 사용해서 칠하려고 하는데, 자, 한 가지 색을 여러 번 사용해도 좋습니다. 여러 번 사용해도 좋지만, 자, 인접한 영역은 서로 다른 색으로 구분할 때 칠하는 방법수를 찾아봅시다. 자, 지금 주어진 그림처럼, 자, 선분이 아니라 점으로 접할 때 있죠? 점으로 접할 때는, 자, 이렇게 점으로 접한 두 영역, 물론 A와 B 관계 말고요. A와 C. 물론 이걸 B와 D 관계로 찾아 설정하고 계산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A와 C를 기준으로 찾아볼게요. 자, A와 C가 서로 같을 때 그리고 다를 때로 기준을 나눠줘야 돼요. 왜냐하면 A와 C는 서로 인접하고 있지가 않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자, A와 C가 서로 같은 색일 때 봅시다. A와 C가 같은 색일 때, 자, A의 색 칠합시다. A에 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5가지다, 맞죠? B에는 A에 칠한 색 하나를 뺀 4가지가 될 것이고, C에는 자, A에서 칠한 색과 같은 색이야. 즉 경우의 수가 한 가지죠. 네, A에 칠한 수를 이미 정했으니까 C는 같은 색을 칠해야 돼요. 한 가지. 다음 D에 칠할 수 있는 색은 A와 C에 칠한 색을 제외한 세 가지이므로 36가지가 될 거. 네 가지 색이었죠. 죄송합니다. 4, 3, 그리고 3까지 곱해서 36가지가 되겠죠. 이번에는 A와 C의 다른 색을 칠해봅시다. A와 C의 다른 색을 A에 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4가지, 다음 B에는 A에서 칠한 색을 제외한 3가지. 그 다음에 여기 예를 들어서 빨간색이에요. 여기 파란색이에요. 이번에 C는 A와 다른 색을 칠하기로 했는데 B와도 다른 색을 칠해야 되므로 C에 칠할 수 있는 경우는 두 가지겠죠. 곱하기 2에 여기 노란색을 칠하다 칩시다. 그럼 D에는 A와 C를 피하면 되므로 두 가지가 되겠죠. 네, 그래서 48가지이므로 정답은 36과 48의 합으로 84가 되겠습니다.
자, 메일박스에 7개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A와 I 사이에 두 개의 문자가 들어가도록 나열하는 방법수를 찾아봅시다. 지금 A와 I를 제외하면 A와 I를 제외하면 M, L, B, O, X. 자, 이 문자들이 있는데 <clears throat> 자, 이 중에서 A와 I 사이에 두 개가 들어가야 돼요. 그럼 이 다섯 개 중에 두 개가 들어가야 되니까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들어간 두 개가 서로 자리 바꿀 수 있으므로 2팩. 물론 A와 I도 자리를 바꿀 수 있죠. 네, 그래서 다시 2팩을 곱해줍니다. 그 다음 그럼 이 네 개를 한 덩어리처럼 생각하면요. 남아있는 자, 세 개의 문자가 있겠죠. 남아있는 세 개의 문자 합쳐서 네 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 경우의 수 4가지까지 곱해주면 네, 정답은 960가지가 되겠네요. 자, 관광지에서 7명의 관광객 A, B, C, D, E, F, G가 놀이기구를 타려고 하는데 아래 그림과 같이 놀이기구에는 4개의 2인용 의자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4개가 있습니다. 운전자는 가장 앞에 있는 2인용 의자의 오른쪽 좌석에 앉기로 했습니다. 즉, 이 자리는 운전자의 좌석이에요. 자, 7명 관광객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놀이기구 좌석에 앉는 경우를 찾아봅시다. 일단 A와 B는 같은 2인용 의자에 앉기로 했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첫 번째 줄에는 이미 운전자가 오른쪽에 앉아 있으니까 이 자리는 앉을 수가 없다, 맞죠? 그럼 A와 B는 이렇게 세 개의 자리 중에 2인용 의자 중에 하나에 앉게 되고요. 그리고 서로 자리를 바꿀 수 있으므로 다시 자리를 바꿀 수 있으므로 2팩을 곱해줍니다. 그럼 자, A와 B가 뭐 여기 A, B가 앉았다고 칩시다. 그럼 자, 다음 C와 D는 같은 2인용 의자에 앉지 않는데, 그럼 예를 들면 C는 이렇게, D는 이렇게 앉아야 돼요. 물론 뭐 C가 여기 앉고 D가 이렇게 앉아도 상관없습니다. 맞죠? 그러면 자, 이 5명, 자, 지금 A와 B가 앉았으므로 이제 A와 B를 제외한 5명을 자, 그대로 5명 중에 2명을 선택해서 나열을 하고요. 근데 여기에 자, 같은 2인용 의자에 앉는 경우 이렇게 두 개 있죠. C와 D는 같은 2인용 의자에 앉으면 안 되니까 같은 2인용 의자에 앉는 경우를 자, 이 두 가지 그리고 두 사람이 자리 바꾸는 경우를 빼겠습니다. 그러면 C와 D는 같이 앉을 일이 없겠죠.
자, 계산해 줄까요? 그러면 네, 16가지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나머지 E, F, G는 어떻게 하든 상관없잖아. 이 세 사람 나열하는 경우는 빈자리에 그대로 나열해주면 되겠죠. 3팩으로. 네, 그래서 첫 번째 경우 6가지였죠. 네, 정답은 6과 16 그리고 3팩 6까지 곱해서 네, 516, 576가지가 생기겠습니다. 6개의 숫자 1, 2, 3, 5, 7, 9가 있는데 자, 이 중에서 전부 다 쓰는 게 아니라 5자리 자연수를 만들 겁니다. 다른 수는 중복할 수 없지만 7만 중복해서 사용할 수 있대요. 7을 2개 이상 포함하고 7끼리는 이웃하지 않도록. 자, 7은 2개 이상을 써야 되는데 2개 이상은 포함이고 7끼리는 대신에 이웃하지 않아야 됩니다. 자, 7을 2개 이상 써야 되니까 자, 7을 2개 쓸 수 있고요. 7을 3개 쓸 수 있고, 자, 그럼 7을 4개 쓰면 생각해보세요. 우린 5자리 자연수를 만들 건데 7이 4개면 자, 다른 하나 숫자가 어디에 들어가던 7끼리 이웃하게 되죠. 그럼 7 4개는 불가능하다, 맞죠? 그러면 먼저 7을 2개 쓰는 경우부터 찾아봅시다. 자, 7을 2개 쓰면 7끼리는 이웃하면 안 돼요. 그럼 이웃하면 안 된다는 얘기는 이웃해도 좋은 숫자들부터 나열을 합시다. 하나, 둘, 세 개의 숫자를 나열할게요. 자, 7을 제외한 1, 2, 3, 5, 9 중에서 3개를 나열해야 되죠. 네, 5P3이 되겠네. 자, 이걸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5개 중에 3개를 선택해서 어떤 숫자가 들어갈지 선택하고 그 숫자를 나열하는 거죠. 3팩으로. 그 다음에 7을 집어넣어야겠죠. 7끼리 이웃하면 안 되니까 하나, 둘, 셋, 4개 자리 중에 네, 첫 번째 자리에 4. 그 다음에 두 번째 남아있는 3개 중에 하나를 집어넣으면 되겠네요. 그럼 7을 2개 쓰는 경우는 360가지가 될 거고요. 자, 다음 이제 7을 3개 씁시다. 7을 3개 쓴다는 건 자, 7을 제외한 나머지 2개를 먼저 쓰고 이렇게 7이 들어간다는 것 똑같은 거죠. 네. 그 말은 결국 7을 3개 쓰고 이 두 자리에다가 다른 수 2개를 집어넣어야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7 3개 선택하는 건 네, 무조건 선택하는 거니까 경우의 수가 특별히 생각할 필요가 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갈 수를 찾으면 네, 1, 2 역시 3, 5, 9 중에 수를 하나 대입하고요. 5가지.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갈 수는 나머지 4개 숫자 중에 하나를 그대로 대입해 주면 되겠네요. 20가지요. 정답은 360과 20의 합으로 정답은 380이 되겠습니다.
자, 집합 1, 2, 3, 4, 5에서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x에서 x로의 함수 개수를 찾아봅시다. 자, 1, 2, 3, 4, 5에서 1, 2, 3, 4, 5로 자, 향하게 되는데, 자, 일단 F1은 F2하고 달라야 돼요. 그리고 F1하고 F3은 서로 같습니다. 그리고 치역의 원소 개수는 3개네요. 자, 그러면 F1이 될 수 있는 값은 5가지가 되겠죠. 그 다음에 F2는 F1과 달라야 돼요. 그래서 1, 2, 3, 4, 5 중에 4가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F3은 F1과 서로 같아야 되므로 F1이 정해지면 F3도 같아야 되죠. 그래서 한 가지 경우가 되겠네요. 그래서 일단 5 곱하기 4, 20가지가 될 거고요. 다음, 자, 예를 들어서 F1이 1로 향했어요. 대응되고 F2는 2로, F3은 1로 대응됐다고 합시다. 그럼 아직 치역이 1과 2밖에 없으므로 자, 하나가 더 필요하다 맞죠? 그러면 4와 5가 자, <clears throat> 하나가 더 추가되도록 3, 4, 5를 정해야겠다 맞죠? 그럼 3, 4, 5 중에 한 가지 선택하는 경우 세 가지가 되겠네요. 자, 이 경우에 자, F4와 F5도 같은 값일 수도 있잖아요. 물론 다른 값일 수도 있고요. 그럼 예를 들어서 F4가 3으로 대응되면 F5는 자, <clears throat> 첫 번째 경우는 F4하고 F5가 다른 경우예요. F4와 F5가 다른 경우, F4와 F5가 다른 경우, F5는 3이 아닌 1과 2 중에 하나로 대응되어야겠죠. 그럼 두 가지가 되겠네요. 아니면 자, F4가 자, F5가 먼저 3으로 갑시다. F5가 3으로 가고 F4는 역시 1과 2 중에 두 가지 중에 하나로 대응돼야 되니까 다시 두 가지요. 아니면 같을 수도 있죠. F4와 F5 같을 수도 있죠. 자, <clears throat> 3으로 대응되면 네, 한 가지가 되겠죠. 그래서 총 5가지가 된다 맞죠? 치역 원소를 3개로 만들기 위해서는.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는 이 20가지하고 다음 3가지, 그 다음 네, 5가지를 서로 곱해주면 네, 정답은 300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서로 다른 모양의 사과와 레몬을 합쳐서 총 12개가 있는데 그 중에 4개를 선택할 거예요. 자, 서로 다른 모양의 사과와 레몬입니다. 사과가 적어도 한 개는 포함되도록 선택하는 방법수가 490일 때 자, 12개 과일 중 레몬의 개수를 찾아봅시다. 자, 일단 우리 12개 중에 4개를 선택하는 건 12C 4가 되겠죠. 자, 495 중에 자, 마지막에 물어본 게 레몬의 개수예요. 레몬을 자, X개라고 합시다. 자, 레몬만 만약에 4개를 선택하는 방법수를 찾으면 XC4가 되겠죠. 근데 이때 적어도 한 개는 사과가 포함돼야 돼요. 그 반대가 네, 사과가 적어도 하나 포함되는 게 반대가 모두 레몬으로 4개를 뽑는 거죠. 그럼 495에서 XC4를 빼면 네, 이게 490이라는 거네. 즉 XC4가 5라는 거죠. 계산해 볼까요? 자, 4팩 x-4팩분의 x 팩토리얼이잖아. 자, 이렇게 약분하고 나면 4팩 분의 x, x-1, x-2, x-3인 거죠. 이게 5라고 했습니다. 즉 x, x-1, x-2, x-3이 5, 4, 3, 2, 1이 되겠네요. 1은 뭐 곱하기 그래서 제하더라도 상관이 없으므로 x 값을 찾으면 네, 5가 됨을 알 수 있겠네요. 그래서 레몬의 개수는 5개가 되겠습니다.